숙명여대가 3년 만에 김건희 여사의 석사학위 논문을 표절로 최종 확정했습니다. 얼마나 베꼈는지 표절 비율은 공개하지 않았는데 MBC 취재 결과 내부에선 미술 분야 관행이라며 김 여사를 두둔하는 말까지 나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이혜선 기자가 단독 취재했습니다.
숙명여대는 지난해 12월 김건희 여사의 석사학위 논문을 표절로 결론냈습니다. 김 여사는 이의를 제기하지 않았고 의혹을 제보한 민주동문회 측도 받아들이면서 논문 표절은 결국 확정됐습니다. 의혹이 제기된 지 3년여 만입니다.
이 순서는 종결을 하고 다음 단계로 빨리 나가게 하는 게 더 필요하다는 생각에서 그래서 이의 신청을 안 하기로 결정했고,
오래 걸린 시간만큼 과정도 순탄치 않았습니다. 논문 표절을 심사한 연구윤리 진실성위원회에선 김 여사의 논문 표절이 관행이라는 주장까지 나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김 여사의 논문이 작성된 시점에는 엄격한 표절 기준이나 연구윤리 규정이 존재하지 않았으므로 표절로 보기 어렵다거나 김 여사가 인용 표기를 누락한 내용은 미술이론이나 미술사 분야에서 널리 알려진 상식이란 의견까지 제기됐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의 주장과 똑같습니다.
그 당시 기준에 의해서 인사청문회 때 문제 없는 것으로 그런 결론이 났었다는 얘기만 전 들었고 자세한 얘기는 알지 못합니다.
표절로 결정하긴 했지만 숙명여대는 얼마나 베꼈는지 표절 비율은 끝내 공개하지 않았습니다. 이제 연구윤리 진실성위원회 검토 결과를 토대로 김 여사가 학위를 받은 교육대학위원회를 열어 징계 수위를 결정할 예정입니다. 표절 정도에 따라 논문 수정 또는 철회를 요구할 수 있는데 논문이 철회되면 김 여사의 석사학위는 박탈됩니다.
학위 취소를 빨리 좀 진행을 하라라는 요구를 좀 할 거고, 그 부분들에 대해서 계속 좀 지켜보고 요구하고 해야죠.
김 여사의 석사학위가 사라지면 국민대에서 받은 박사학위도 취소될 것으로 보입니다. 김 여사는 국민대에서 쓴 논문 4편도 표절 의혹을 받고 있는데 국민대는 앞서 표절이 아니라고 결론 냈고 회원 유지를 멤버 유지로 쓴 데에 대해선 논문의 질은 검증 대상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.